아, 저기 K, 케이디 있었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구일 일요일. 아, 하늘 보세요. 우리는 세이지우드 홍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너무 설레요. 날씨가 너무 좋고요. 금요일, 토요일은 이틀 때문에 황사 때문에 완전 숨쉬기가 힘들었는데, 와, 내가 나오니까 이렇게 좋아졌어요. 와, <laughs> 신난다. 여기는 세이지우드 들어가는 입구고요. 와, 너무 좋다. 바이. 계속 해야 되는 거지. 왜 내가 끊었지? 아,
영상을 찍어야지.
음, 동영상 찍고 있어요. 유채꽃.
일 킬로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봐봐, 왼쪽 건물 다 졌네.
아,
나 이 건물 찍으러 처음 왔네. 좋아.
미래를 보는 눈. 와, 색깔이 꼭 꽃 같다. 가을은 가을대로 예쁘고. 저기가 리조트 보이죠? 와, 꼭 자보고 싶은 곳? 클럽하우스.
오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어, 그러네.
일로 가는 거 맞아?
어, 어.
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 멀리 클럽하우스가 보이네요. 와, 저거 어느 나- 고풍스러운 어느 나라야? 현대적인 거에 내 고풍스러운이 플러스 있는데?
응. 너무 잘 왔어. 오늘 날씨도 좋고.
어, 철쭉이 있네요. 아직까지? 역시 해발 육백 미터.
응, 너무 좋아.
음, 구름.
잠시 후 목적지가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